안녕하십니까, 유에이스어학원입니다. 2024년 3월 커리큘럼 변경되는 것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에이스어학원은 소수정예 원어민 수업을 진행하고 있고요. 언제나 영어 감각을 중시하는 학원입니다. 또한 영어 학습도 중시하고 있으며 궁극적으로 중고등학교 영어에 강한 아이로 만드는 학원입니다. 변경 내용입니다. 첫 번째, 시간표상의 변경이 있고요. 두 번째, 1점대 원더스 교재가 일부 조정됩니다. 세 번째, 3점대, 4점대에서는 미국 교과서를 더 이상 사용하지 않고 비문학 리딩 교재로 변경합니다. 먼저 시간표입니다. 아시다시피 월수금의 경우에는 1교시부터 4교시까지 수업이 있었습니다. 다음 학기부터는 4교시 수업은 없어지고 1교시부터 3교시까지 수업이 있습니다. 그래서 1교시에는 1학년생들이 주로 듣고요. 2시 반부터 3시 50분, 2교시에는 2학년 학생들이 주로 듣죠. 4시부터 5시 20분. 그리고 이제 마지막 3교시에는 2학년 또는 3학년이 듣게 될 것이고 5시 반부터 6시 50분. 이번에는 화목 시간표를 볼까요? 화목에는 기존에는 저희가 1교시, 2교시 두 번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다음 학기부터는 3교시까지 수업이 있고요. 현재는 3시 20분이 첫 번째 타임이었는데 다음 학기부터는 월수금과 마찬가지로 2시 반이 첫 번째 타임이 됩니다. 총 110분 수업이고요. 중간에 5분 휴식 시간이 있어서 2시 30분 수업은 4시 25분에 끝납니다. 처음 70분간은 미교 수업을 하게 될 거고요. 두 번째 40분 수업 동안에는 ESL 교재 수업이 될 겁니다. 화요일날 그렇고요. 목요일날은 노블과 Novel Writing 수업을 하게 됩니다. 2교시는 4시 반부터 시작이 되는데요. 2학년, 3학년 또는 4학년이 수업을 듣게 될 겁니다. 화요일날은 미국 교과서나 논픽션 리딩 교재로 1교시 수업을 하고 2교시 때는 ESL 교재로 수업하고요. 목요일날은 노블과 Novel Writing 수업을 먼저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40분 때는 역시 ESL 교재로 수업을 할 겁니다. 화목의 마지막 3교시 수업은요, 6시 30분에 시작합니다. 4학년, 5학년, 6학년이 듣게 될 거고요. 수업의 구성은 똑같습니다. 변경되는 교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1점대 원더스 교재의 변경이 있습니다. 현재는 1B에서 1.1과 1.2 교재를 사용하고 있죠. 그런데 다음 학기부터는 1B에서 1.2와 1.3을 사용할 겁니다. 1.1이 없어집니다. 1M에서는 1.3과 1.4를 현재 사용하고 있는데 다음 학기부터는 1.4, 1.5로 변경됩니다. 한 칸씩 높아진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1L 학생들은 1.5, 1.6을 현재 사용하고 있는데 다음 학기부터는 New Wonders, 원더스에서 새로 교재가 나왔습니다. 그 교재에 1.6을 사용합니다. 그러면 1L의 경우에는 두 권 사용하던 거를 한 권만 사용하네요? 네, 맞습니다. 새로운 원더스는 책의 분량이 기존의 원더스의 2배입니다. 그래서 한 권의 책으로 두 권의 기존 책 두 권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새로운 책의 이름은 Wonders Reading Writing Companion입니다. 현재 쓰고 있는 거는 Wonders Workshop이죠. Wonders Workshop. 근데 새 책의 이름은 Companion으로 바뀝니다. 책에 대한 내용은 설명의 마지막에 보여드리겠습니다. 그 다음 3점대, 4점대 미국 교과서가 더 이상 교재로 사용되지 않고 논픽션 reading 교재로 바뀝니다. 저희가 3점대, 4점대에서 더 이상 미국 교과서를 쓰지 않고 논픽션 책으로 바꾸는 이유는요, 중고등학교 영어에 조금 연착륙하도록 하기 위한 겁니다. 저희 원은 기존 현재 월요일에는 미국 교과서, 수요일에는 ESL 교재, 목요일에는 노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중고등학교 수업은요, 가면은 다 거의 90%가 논픽션이에요. 미국 교과서의 장점 중 하나가 뭐냐면 다양한 글을 읽을 수 있는 겁니다. 논픽션도 있고요, novel도 있고 시도 있고 수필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는 금요일 날 novel 수업을 또 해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저희 학원은 novel의 비중이 높은 학원입니다. 반면에 논픽션의 비중은 적은 편이죠. 3학년, 4학년 점점 영어의 수준이 높아지는 우리 아이들한테 조금은 논픽션의 비중을 늘려줄 필요가 있다고 생각돼서 다음 학기부터 3점대, 4점대 아이들은 미국 교과서 대신 논픽션 교재를 사용할 겁니다. 미국 교과서의 장점 중 하나가 reading과 writing에 대한 연습을 같이 시켜주는 거예요. 그런데 논픽션 reading 교재로 바꾸면 아무래도 reading 교재다 보니까 writing에 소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writing에 소홀해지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교재와 관련된 writing 부교재를 제작했습니다. 비록 수업은 논픽션 reading 교재로 하지만 아이들이 매 수업마다 15분에서 20분가량은 writing과 관련된 수업을 하게 될 거예요. 이 논픽션 reading 수업 안에서. 그래서 reading 수업하고 마지막 15분, 20분은 writing 수업을 하게 될 겁니다. 정규반에 있을 때는 최대한 모든 영역에 있어서 reading, writing, speaking, listening 전 영역에 있어서 고르게 학습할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만들고 있습니다. 유에이스 커리큘럼 저희 원은 미국 교과서를 학습하는 정규반이 기본이죠. 정규반 과정이 현재 총 10레벨입니다. 그 10레벨이 9레벨로 바뀝니다. 1B, 1M, 1L은 똑같고요. 2B, 2M, 2L도 똑같습니다. 3B, 3L 이것도 똑같고요. 바뀌는 게 뭐냐면요. 4점대 4B, 4L에서 4L 과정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저희는 4B까지만. 정규과정 전에 들을 수 있는 수업은 루키라는 예비과정 두 학기로 되어 있고요. 영어를 조금 늦게 시작하는 학생들을 위한 고학년 집중반도 준비되어 있고, 정규과정이나 고학년 집중반이 다 끝난 경우 저희 학원 최상위 과정인 에이스반을 수강할 수 있습니다. 정규과정 수업을 아이가 듣고 있을 때 어머니, 아버님들이 염두에 두셔야 될 것은 1점대 수업을 할 때는 아이의 영어 감각을 키워주는데 많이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영어 감각에 있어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listening, 가장 중요하고요. 그 다음 speaking. Listening이 돼야 speaking이 따라오는 겁니다. Listening이 완벽하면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Listening이 완벽하면. 완벽하지 않아서 대부분 걱정하시는 거고요. 1점대 땐 speaking과 listening의 실력을 키워주시는 게 좋고요. 중요하고요. 2점대 때 학습할 때는 자, reading에 이제 초점을 맞추셔야 됩니다. Reading에. 그렇다고 해서 speaking과 listening에 대한 학습을 중단하는 게 아니라 계속하는 겁니다. 1점대 때 reading 학습을 전혀 안 하는 게 아니죠. 1점대 때 reading 학습도 하되 speaking과 listening에 중점을 두는 것처럼 2점대 때 reading에 중점을 두지만 speaking과 listening의 실력도 계속 쌓여줘야 됩니다. 그래야지 영어 감각이 계속 자라나요. 그 다음 3점대, 4점대 때는 자, 이제 비문학 reading과 writing에 초점을 두는 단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speaking과 listening을 안 한다는 게 아니죠. 그건 계속 해주셔야 돼요. 왜냐면 초등학교 때 영어 감각을 계속 발전시켜줘야 됩니다. 영어 감각 다져줘야 돼요. Speaking과 listening 계속 하되 2점대 때는 reading에 초점을 둔다. Reading에 초점을 둔다는 게 뭐냐면요. 긴 글을 읽기 시작한다는 얘기입니다. 3점대, 4점대 때 비문학. 아이들이 비문학 좋아하지 않습니다. 대부분의 아이들은 그 비문학도 이제 읽기 시작해야 돼요. 그리고 writing도 이제 제대로 써야 돼요. 1점대 때 writing 수업이 있죠. 그때는 writing 수업이 아니라 글씨 쓰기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점대 때 writing 수업이 있어요. 그때는 모방, 흉내 내는 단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3점대 때 이제 자신의 그 생각을 글로 이제 쓰기 시작하는 겁니다. 물론 초등학교 3학년, 4학년이면 한국말로도 잘 못 써요. 그러니까 영어로도 그렇게 높은 수준의 글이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자신의 생각으로 쓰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각각의 아이의 영어 실력에 따라서 중점을 둬야 될 곳이 있다는 걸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유에이스어학원에서는요, 자, 1점대, 2점대, 3점대 또는 4점대까지 끝냈을 때 끝내고 나오면 에이스반에 들어갈 수 있고요. 에이스반은 4학년부터 들어갈 수 있습니다. 들어왔을 경우 중학교 문법, 고등학교 독해에 대해서 학습합니다. 중학교 문법과 고등학교 독해는 원장인 제가 직접 가르치고, 그리고 reading 수업은 원어민 선생님과 같이 합니다. Reading 수업할 땐 주로 discussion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에이스반의 레벨입니다. 에이스 1에는 중학교 1학년 문법 두 학기로 되어 있고요. 에이스 2 때는 중2, 3 문법, 에이스 3에서는 고등학교 문법을 하고요. 역시 각각 두 학기로 되어 있습니다. 에이스 2를 6학년 때 끝내면요. 끝내면 reading이 고등학교 2학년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중학교 2학년 영어 시험을 보면 90점 그냥 받을 거예요. 그건 지금 당장 봐도 6학년 때. 그 다음 마지막으로 고등학교 내신 수능을 계속 꾸준히 열심히 영어 공부하면 1등급 받을 수 있는 실력이 됩니다. 새로운 원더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로운 원더스 이름은 Reading Writing Companion이고요. 책의 구성을 보면 기존의 책과 똑같이 5개의 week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Week 1, Week 2, Week 3, Week 4, Week 5. 안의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보면 먼저 유닛을 시작하는 introduction이 있고요. 그 다음 먼저 weekly concept로 시작하는 것 동일하고요. Weekly concept 옆에 기존의 책과 똑같이 talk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본문에서 배울 내용과 관계 있는 것에 대해 대화를 나누는 게 있고, 여기서 기존의 책은 끝났거든요. 근데 새로운 책에서는 자, write도 있어요. 쓰는 부분이 조금 더 추가됩니다. 그 다음 phonics가 나오는데 phonics 부분은 기존 책과 100% 똑같습니다. 그래서 달라지는 점이 하나도 없어요. 파닉스를 소개하는 순서도 똑같고요. 다음 이제 words to know, 그 과에서 배워야 할 단어들이 나오는데 기존의 원더스에서는 한 week당 8개의 새로운 단어가 있었어요. 그런데 New Wonders에서는 단어의 양이 늘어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그리고 페이지가 또 있어요. 8개, 9개, 10, 11, 12, 13, 14개. 그래서 14개의 단어가 나와요.
각 과에서 외우라고 하는 단어들이 기존의 8개에서 이제 14개로 늘어납니다. 근데 여기 나오는 단어들은 다 본문에 나오는 단어들이에요. 근데 본문은 동일합니다. 어? 동일한 본문인데 더 많은 단어가 정리되어 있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원래 저희가 현재 퀴즈를 볼 때 단어 퀴즈를 매번 올 때마다 보죠. 그 퀴즈는 여기 나오는 words to know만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점대에서는 8단어씩만 봤던 거예요. 그런데 새로운 교재로 학습하는 우리 아이들은 이제 14단어를 봐야 됩니다. 단어를 보는 개수가 늘어나요. 자, 이제 본문이 나옵니다. 기존에서 사용하고 있는 책의 1.6 첫 번째 week 제목이 Super Tool이에요. 그러니까 같은 내용인 거죠. 같은 내용에 대한 어휘를 정리하는데 기존에는 8단어, 이번에는 14단어 이렇게 늘어난다는 겁니다. 또 다른 차이점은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원더스에서는 책을 읽고 나서 그 내용을 묻는 질문들이 lesson plan 안에 있어요. 원더스 lesson plan 안에. 근데 새로운 교재에서는 교재 양 옆에 있습니다. 그래서 책을 제대로 읽는지에 대한 질문이 있어요. 이걸 선생님하고 같이 이제 수업 시간에 다룰 텐데 아이들이 이제 미리 알 수 있죠. 물론 원더스 lesson plan도 마찬가지지만 책을 보면, lesson plan을 보면 무슨 내용을 내가 알아야 되는지 알 수 있었는데 여기서는 좀 더 편하게 lesson plan 별도의 책을 보는 게 아니라 교과서 보는 것으로 어떤 내용을 파악해야 되는지 쉽게 아이도 알 수 있죠. 그 다음 본문이 끝나면 책을 읽은 내용을 다시 한번 묻는 이제 질문이 나옵니다. Respond to reading 이렇게 해서 그리고 장르에 대해서 공부하는 것도 나오고요. 그 다음 독해를 할 때 필요한 요령을 알려주는 것도 나옵니다. 이런 부분은 기존의 책과 똑같아요. 기존의 책도 뒤에 읽은 내용을 묻는 게 있고 장르에 대해서도 알려주고 있고 comprehension skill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거의 동일하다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지문 본문과 관련된 내용이 끝난 거예요. 근데 아직 week 1은 안 끝난 겁니다. 근데 words to know가 또 나왔죠. 자, 이건 뭐냐면 새로운 본문이 또 나온다는 얘기예요. New Wonders에서는 각 week마다 본문이 두 개씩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본문, 두 번째 본문. 두 번째 본문 전에 words to know, 새로 알아야 되는 단어를 또 정리해놨습니다. 요 여섯 개 있죠? 그 다음 페이지에도 있습니다. 총 9개의 단어를 또 외워야 돼요. 14개가 앞에 있었죠? 첫 번째 지문, 본문 앞에 words to know가 14개, 이번에는 9개, 합쳐서 총 25개의 단어가 한 week에 있는 겁니다. 제가 앞에서 이제 그랬을 거예요. 새로운 책은 기존 책의 두 배의 양을 갖고 있다. 외워야 될 단어의 양이 3배가 넘죠. 원래 기존 책은 8단어였는데 이제 25단어로 늘어납니다. 그리고 단어가 끝나면 두 번째 본문이 시작해요. 두 번째 본문은 첫 번째 본문보다는 많이 짧습니다. 여기서 끝나요. 두 페이지밖에 안 돼요.
근데 빽빽하게 두 페이지라고 보시면 되겠죠. 역시 마찬가지로 옆에 알아야 될 내용들에 대해서 써 있습니다. 어떤 질문을 하고 어떤 내용을 수업 시간에 다룰지 써 있고요. 본문이 끝나면 본문 내용을 파악하는 질문들이 있고요. 그 다음 문법이 나옵니다. 기존 책에서는 문법이 없어요. Wonders Lesson Plan 안에 문법이 정리되어 있었는데 새 책에서는 Wonders Lesson Plan에 있던 문법이 일로 들어옵니다. 그 다음에 Integrate, Make Connection. 자, 통합적인 훈련이 있거든요. 통합 교육하는 게. 근데 이 부분은 시간이 굉장히 많이 걸려서 저희가 skip합니다. 수업 시간에 하기에는 너무 분량이 많아요. 마찬가지로 또 다른 Integrate, Research and Inquiry가 있는데 이 부분도 skip합니다. 자, 그 다음 Write about the text. 쓰는 훈련이 나옵니다. 여기에는 예시가 있어요. Sample writing이 있고요. 아이들은 이 sample writing을 보고 나서 자신만의 writing을 또 할 겁니다. 이렇게 해서 한 week가 끝나는 겁니다. 분량이 실제로 이전 책보다 2배가 되죠. 그래서 1.6 한 권을 갖고 학습을 해도 이전에 두 권의 학습량만큼 학습을 하게 됩니다. 이것으로 2024년 3월 커리큘럼 변경 안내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